미디어유스 박재윤 기자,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 새벽 한 시 삼십 분에 토트넘과 뉴캐슬이 격돌했다. 다섯 경기 연속 무승인 토트넘이 다시 선두권 경쟁에 참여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았다. 손흥민의 몸 상태다 변수다. 손흥민은 지난 십이월 팔일 웨스트햄과 경기 중 후반 사십삼 분에 몸 상태의 불편함을 느끼며 교체되었다. 토트넘 상황 역시 위험하다. 최근 리그 다섯 경기에서 선제골을 넣고도 일 승도 거두지 못하는 기록을 세웠으며 팔 승 삼 무 사 패로 승점 이십칠 점 오일을 기록하고 있다. 토트넘은 십 라운드까지 팔 승 이 무로 무패 행진을 이루다가 십일 라운드 첼시 사 대 일을 시작으로 울버햄튼 이 일, 아스톤 빌라 이 대 일에게 패배하며 리그 삼 연패에 빠졌다. 다행히 맨체스터 시티와 무승부 삼 대 삼을 기록하면서 연패 탈출에는 성공했지만 웨스트햄에게 다시 이 대 일로 패배하면서 사 위권 진입에 실패하였고 이제는 승리가 절실히 필요하다. 영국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이십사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십육 라운드에서 원정팀 뉴캐슬은 사 삼 삼 전술을 내보였고 고든 이사크 알미론이 골문을 노렸다. 홈팀 토트넘은 사 삼 삼 전술로 히샬리송이 오래간만에 최전방에 나섰고 손흥민, 쿨루세프스키, 존슨이 이선에 배치되며 공격을 전개했다. 토트넘과 뉴캐슬은 승점 일 점 차밖에 나지 않아 두 팀에게는 매우 중요한 경기이다. 손흥민이 자신은 원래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윙어였음을 보여주는 경기였다. 전반 이십육 분 손흥민은 왼쪽 측면에서 옛 동료 트리피어를 제치고 페널티 박스 안으로 파고들면서 낮게 크로스를 보내는데 성공했다. 데스티니 우도지의 침착한 마무리로 토트넘은 선제골을 만들 수 있었다. 손흥민은 리그 삼 호 도움, 우도지는 토트넘에서 데뷔골을 장식했다. 손흥민은 전반 삼십육 분에도 비슷한 장면을 보여주었다. 또다시 왼쪽 측면에서 트리피어를 뚫고 왼발로 날카로운 cutback 패스를 내주었는데 히샤를리송이 침착하게 골로 연결했다. 전반전 토트넘은 이 영으로 앞선 채 마무리했고 손흥민은 삼 사 호 도움을 올렸다. 후반전 뉴캐슬의 거센 반격이 있었지만 후반 십오 분 페드로 포로의 긴 크로스를 히샤를리송이 왼발로 마무리하며 토트넘은 삼 대 영으로 달아났다.
후반 이십팔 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부상에서 복귀한 지 얼마 안 된 멀티골의 주인공 히샬리송을 불러들이고 조바니 로셀로를 파페사르가 호이비에르로 교체되면서 손흥민은 다시 최전방으로 이동했다. 손톱 전술이 가동되자 손흥민은 후반 삼십팔 분 페널티킥을 얻어냈다. 포로의 날카로운 침투 패스를 받은 손흥민은 골키퍼를 제치는 과정에서 걸려 넘어졌고 직접 페널티킥에 성공하면서 리그 십 호 골을 완성했다. 이번 골로 손흥민은 여덟 시즌 연속 두 자리 수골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다. 토트넘은 후반 추가 시간 일 분에 손흥민을 교체시키자마자 실점했다. 후반 추가 시간 일 분 칼럼 윌슨의 패스를 받은 조엘린턴의 슛을 막지 못하며 무실점에 실패했지만 토트넘은 사 대 일 완승을 거두며 승점 삼 점을 얻었다. 토트넘은 이번 주 토요일 십이월 십육일 새벽 다섯 시 노팅엄 포레스트를 상대로 이 연승에 도전한다.